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오늘은 호접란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호접란 같은 경우 보통 우리가 화원에서 바로 꽃이 피어 있는 상태로 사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투명 비닐 포트에 들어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바로 오자마자 분갈이를 하는 게 좋은 건 아니고요. 꽃을 다 구경한 다음에 이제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 경우 같은 경우에 보통 경우 이제 커버 화분 같은 경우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화분에 그냥 넣었다가 키우면 되게 됩니다. 호접란 같은 경우는 대만 같은 이제 동남아 지역의 따뜻한 곳에서 자라나는데요. 원종 같은 경우만 해도 40, 50종이 넘는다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교배종이라든가 기타 배양종이라든가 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호접란 같은 경우에 생육 적온 온도는 보통 23도에서 25도 정도라고 우리가 그러는데요. 이 온도라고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이 살기 딱 좋은 환경, 그런 환경이게 됩니다. 이 사람과 사는 환경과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 식물로서는 굉장히 좋은 식물입니다. 왜? 사람하고 같은 환경에서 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관리 요령 같은 경우 보면은 이 경우 같은 경우 호접란 같은 경우는 그냥 베란다에서 키우면은 대부분의 경우 꽃도 잘 피고, 물론 화원에서 했던 것처럼 꽃송이가 많거나 그러진 않습니다만 꽃도 잘 피우고 죽거나 그러지도 잘 않고요. 대신 가습으로 인해서 죽는 경우는 발생하니까 이 경우만 주의한다고 그러면은 호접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키우기 좋은 식물 중에 하나다, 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접란 같은 경우는 1년에 이제 2번 정도 꽃을 피우는데요. 다른 난들과 달리 특이하게 1년에 2번 정도, 보통의 경우 2번이라고 해도 사실은 호접란만 놓고 본다고 그러면 연중 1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 그루만 놓고 보면은 안 그렇지만은 호접란은 사람 사는 환경과 비슷하게만 맞춰주게 되면 계속 꽃이 지고 피고 피고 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연중 꽃을 볼 수는 있습니다. 관리 요령으로 보게 되면은요, 봄 여름에 만약에 꽃을 우리가 사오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봄 여름에 꽃을 사오게 되면은 꽃을 다 본 상태에서 꽃대를 잘라 버리는데요. 꽃대 같은 경우 대부분 이 생장점을 시작해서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이 세 마디째 아니면 네 마디까지 생장점이 계속 있네요. 그래서 여기 또는 여기를 잘라서 약 서너 마디를 남겨놓고 잘라버리면은 여기 이 부분에서 생장점이 있기 때문에 또 꽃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꽃대가 나오게 되는데, 봄 같은 경우는 꽃대를 또 뽑아 가지고 또 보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경우 이제 끝부분, 이 끝에서 자를 수 있는 끝부분까지 다 잘라버리고요. 그래야 이제 이 새잎, 이 신엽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가을이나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정도를 잘라내서 여기에 여기와 여기 여기 이렇게 이 부분에서 다시 꽃대가 나와서 꽃을 볼 수 있게, 꽃이 가지치기로 해서 이렇게 나오니까 그때 꽃을 더 보면서 계속해서 꽃을 볼 수 있게 하는 게 오히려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꿀팁인데요. 사실은 대부분의 이제 다른 동영상이나 이런 것을 보게 되면은 꽃대를 자를 때 여기 이 부분 세 마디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를 잘라서 꽃이 지고 나면은 버려라. 그러면은 여기 가지에서 꽃눈이 새로 나올 것이다. 그러면 꽃을 또 볼 수 있다 그러는데, 이 경우 같은 경우 이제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만은요, 겨울이나 가을 이런 때 만약에 구입한 호접란 이런 경우는 그렇게 하지만은 봄에 할 때는 내년을 위해서 이 신엽을 또 받아야 되니까 이 신엽을 키우기 위해서 될 수 있으면은 끝 밑부분을 잘라버리고 다음 해를 기약하는 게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의 경우 이렇게 호접란을 사오게 되면은 꽃의 방향이 이렇게 한 방향으로 다 있단 말입니다. 이게 이제 굴광성이라고 그러는데 햇빛을 바라보고 이제 피기 때문에 그러는데, 그렇다 보면은 중구난방으로 피어 있는 경우가 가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중구난방으로 이제 발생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꽃대가 올라온다면은요, 될 수 있으면은 장소를 자꾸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거죠. 움직이지 않고 한 군데 가만히 두고 해서 꽃이 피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그때는 돌려도 됩니다. 근데 꽃이 피기 전까지 꽃대가 올라온 다음에 꽃망울이 이렇게 부풀어 있을 때 한 방향으로 놔두면은 빛을 보고 피우기 때문에 베란다 밖을 보고 피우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베란다 밖을 보고 피운 것을 낮쪽으로 향해서 이렇게 돌려놓게 되면은 결국 이제 내가 아름다운 꽃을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그게 되겠죠. 그러니까 커버 화분을 사용해서 처음에는 꽃 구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꽃이 진 다음에 봄에는 꽃대를 바짝 잘라 버리고, 그 다음에 가을이나 겨울 같은 경우는 한 서너 마디 정도 남긴 상태에서 잘라서 또 꽃을 보는 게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꽃을 다시 피우는 방법은요, 대부분의 경우 꽃 피우는 조건은 호접란은 일조, 그러니까 햇빛이 아니라 일교차에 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교차가 어느 정도 돼야만 꽃을 피우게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아까 처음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일교차라는 게 사람이 사는 환경, 우리 인간이 사는 환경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주면 됩니다. 이제 그게 베란다에서 만약에 키운다 그러게 되면은 밖으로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햇빛에 직강에 노출되게 되면은 대부분의 경우 이 경우에는 이제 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름 같은 경우는 약간의 차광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꽃 피우는 조건 자체는 장일이다 단일이다 이런 것을 따지지 않고 대신 일교차가 좀 있어야 된다. 얼마 정도 일교차가 있어야 되냐? 가장 꽃눈 하하분화를 가장 잘 이렇게 꽃대로 올리기 시작하는 시기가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은행잎이 나올 시기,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한 4월 10일 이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8월 10일 또는 12일 보통 이제 은행나무 같은 경우 제가 사는 동네는 은행나무 잎이 보통 4월 10일에서 12일, 조금 늦게 나오면 한 14일까지도 이제 나오는데요. 이 시기에 실질적으로 베란다 환경의 온도가 딱 맞는 온도입니다. 예, 낮에는 한 26도, 25도, 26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약 17, 18도. 그래서 일교차가 약 8도, 7도에서 8도 정도가 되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이게 꽃이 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에 두 번 정도, 1년에 두 번 정도 꽃을 피니까 꽃눈이 분화되는 시기, 꽃눈이 커가는 시기는 4월 10일이나 12일경, 그 다음에 8월 10일이나 12일경에 베란다 환경에서 일교차를 그렇게 7, 8도 이상으로 주게 되면은 꽃대가 쭉 올라와서 결국은 잘 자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물주기 같은 경우 한번 보게 되면은요, 물주기 같은 걸 어떻게 할 것인가. 물주기를 말하기 전에 우선 분갈이, 이제 처음 구매했을 때 분갈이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꽃이 지고 난 다음에 분갈이를 하라고 그랬는데요. 우리 볼까요? 물주기 전에 이제 어떤 때 물을 줘야 되는지 한번 보게 되면은, 이게 투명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꿀팁인데요. 이거 굉장히 꿀팁입니다. 실질적으로 투명 포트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뿌리 상태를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이나요? 자, 뿌리 상태가 이렇게 연녹색으로 돼 있으면 물이 충분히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녹색으로 했을 때는 위에 만져보면 물론 촉촉합니다만 만져볼 필요도 없이 그냥 이 경우에는 물을 안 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얗게, 혹시 하얗게 변한 게 있나 그랬더니 어저께 제가 물을 줘가지고 다 하얗게 변한 게 없네요. 이 부분이 이제 하얗게 변하게 되면은, 이 부분 자체가 하얗게 변하게 되면 이때는 이제 물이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수태를 위에 수태를 눌러보면은 이게 퍼석퍼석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물을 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매번 똑같이 그런 게 아니고요. 계절별로 애가 이제 성장하는 성장 시기 같은가 잎이 나오는 시기라든가 이런 경우는 이제 봄과 가을 같은 경우 특별히 더 이제 많이 자라는데요. 이 경우는 물을 약간 더 줘도 됩니다. 그리고 겨울 같은 경우나 여름 이 경우에는 물을 아무래도 좀 적게 먹으니까 그때는 물을 약간 하루 정도 뒤에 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가서 화원에 가서 이제 화원 사장님들이 그러죠. 물을 얼마 만에 한 번씩 줍니까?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주세요 그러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주라는 얘기는 우리가 식재도 다르고 우리 환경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주면은 많이 틀린 얘기죠. 다 맞는 얘기는 아니고 어쩌다 한 명씩만 맞지, 틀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때 준다 그러면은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 이 뿌리 자체가 연녹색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러면은 물이 많이 있다, 물을 충분히 머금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뿌리 자체가 하얀색으로, 지금은 여기에서는 다 연녹색이니까 하얀색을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요. 어제 물 줘서 그렇습니다. 이 하얀색으로 변하게 되면 아, 얘가 물이 고프구나, 그래서 그날 준다든가 아니면 하루 지나서 주게 되면은 아주 잘 자란 호접란을 우리가 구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화분에서 커브 화분을 사용하는데 저는 이렇게 토분을 사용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좀 이쁜 화분을 사용하십시오. 저 같은 경우 이제 행잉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코코넛 껍데기죠. 코코넛 바가지라고도 하는데요. 시중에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이런 상태로서 이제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팔기도 하는데요. 여기다 바로 꽂아 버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꽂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행잉으로 걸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걸어서 키우게 되면은 멋진 상태가 되니까요. 코코넛 바가지 같은 경우도 이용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저 지금까지 난나눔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